반지름에 따라 동시에 X축에 접하면서 원 C와 한 점에서 만나는 원의 개수가 결정이 될 거예요. 반지름이 영에서 일 사이라면은요, 해당 조건인 이 조건을 만족하는 원의 개수가 하나도 없게 됩니다. X축에 만족, 만, 이렇게 접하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영에서 일 사이인 원은 영 개가 되겠죠. 이번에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경우는요, 아마 이런 식의 그림이 하나 그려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프알은 일이고요. 반지름이 일에서 이 사이인 경우에는요, 에프알이 가능한 경우가 예를 들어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로 두 가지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정확히 이인 경우에는요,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질 수 있고, 또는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고, 또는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으므로 에프알이 삼이 됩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이보다 크게 된다면요, 여기서 하나가 더 생길 수 있고, 이렇게 또 하나가 생길 수도 있고, 이 전체적으로 포함하는 하나가 생길 수도 있고요. 또 이런 식의 그래프가 또 하나 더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알이 사가 돼요. 이렇게 그림만 보면 조금 지저분하니까 식으로 세어보면요, 이와 같은 에프알의 값을 R의 범위에 따라서 얻어줄 수 있습니다. 이를 이제 R과 에프알에 대한 엑스와이 그래프로 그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역번에서 에프이는 네, 삼이죠. 에프이는 삼. limit R이 일의 우극한으로 들어올 때는요, limit R이 일의 우극한 이렇게 들어오네요. 이거랑 에프일의 값이 같냐? 에프일은 근데 일이죠. 다릅니다. 그래서 니은이 틀려요. 디귿번의 경우에는 구간 영에서 사에서 에프알의 불연속점이 두 개이다. 불연속점이 지금 보시면 일일 경우와 이일 경우 두 개. 그렇기 때문에 디귿은 맞죠. 답은 기역 디귿.